구독, 좋아요.
이재명 국민임명식에 불참한다고 합니다.
네.
국민의힘과 개혁신당도 오늘 보면은 불참한다고 했는데 민노총마저 불참한대요.
네.
심지어 대통령실은 양경수 민노총 위원장을 초청했지만 불참한다고 어떤 말을 했냐? 민노총은 국민임명식 대신에 전국 노동자 대회에 참석하기로 했다. 그리고 1.5km 떨어진 숭례문 인근에서 반미와 노란봉투법 통과를 요구하는 집회를 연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뭐 민노총이 초청을 받았는데 안 간다. 대신에 본인들끼리 다른 데서 또 뭔가를 한다. 뭐 이렇게 요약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하하하. <clears throat>
어떻게 보십니까?
민노총 계속 청구서를 내밀고 있는 거죠.
청구서.
그렇죠. 민노총이 지난 대선 때도 지지 후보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임명식에 초청을 받았지만 안 간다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으로 인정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는 거죠.
아, 민노총이? 아, 이거 그러면은 이재명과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참 흥미로운 것이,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또 민노총 간부 출신의 인사를 장관까지 시켜줬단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글쎄요, 이재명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민주당의 비주류 출신이기 때문에 지금 겪는 이런 고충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는 입장은 아니지만 그 민주당의 주류 세력이라고 하는 소위 이제 이른바 찐 운동권 출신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악질이지 않습니까?
어. 음.
네, 그런 사람들은 권력을 사유화하고 시민사회에서 좌지우지하는 데 익숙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금 김어준 씨든 민노총이든 다 어떤 사람들이죠?
네.
제도권에 진출하지 않으면서 시민사회 권력을 누리고 어떤 민주당의 글쎄요, 좀 시녀라고 해야 될까요? 민주당이 민노총의 시녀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모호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권력을 창출하도록 돕고 그 권력을 같이 누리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예.
그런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재명 대통령은 엄밀히 찐 운동권 출신은 아닙니다.
어.
인권 변호사 출신이라고 포장은 하고 있습니다만 민주당 내에서는 비주류로 치부가 되어 왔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으로 만들기는 했지만 오로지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심리가 또 반영됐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건 조금 뭐 외람된 얘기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지금 정청래 대표는 반명에 가깝습니다.
어. 음.
네, 벌써부터 선전 좀 반명이라고 보여져요.
반명이에요, 반명. 비명도 아니고.
그러니까 민주당 내에서 벌써부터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그 서삼석 삼선 호남 출신 의원이에요.
네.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임명을 했거든요. 정청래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 체포동의안을 가결시켰던 사람입니다.
어떤 분이에요, 그분이? 아, 진짜요?
<laughs> 이른바 수박이죠. 네.
그런 사람을 지명직 최고위원회 정청래가 안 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명횡사를, 그러니까 이른바 수박들이 모두 다 비명횡사가 되는 와중에 거의 유일하게 살아남은 호남 출신 의원을 지명직 최고, 그러니까 당대표가 행사할 수 있는 가장 최고 수준의 인사로 지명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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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체포동의안을 가결한 사람을 지금 개딸들 뒤집어졌겠네요?
그렇죠. 아, 그럼요. 지금 진짜 뒤집어졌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 그럼요. 그리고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강선우를 내친 건데 강선우를 끝까지 두둔하고 이렇게 그 소위 이제 체포동의안 가결이라고 하는 민주당 내 정말 반란 반동이 일어났던 사건이잖아요.
응. 어. 와. 예.
그 사건의 주도자였던 사람 중에 한 명을 최고위원으로 지명을 하고 사실 뭐 지금 박찬대 전 대표 후보자에게도 조롱 섞인 얘기들을 하지 않습니까?
어.
정치인의 자기 객관화는 힘들다. <laughs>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지원했다라고 하는 것을 뻔히 알면서 이거는 벌써부터 칼을 들이밀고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 김어준 씨, 민노총, 조국 전 대표, 그다음에 문재인 전 대통령, 조국 전 장관의 사면을 제청했던 여러 전직 민주당 출신 국회의장들 다 친문계라고 일컬어지는 민주당의 주류 세력들이라고 봐야겠죠.
음. 음.
오히려 역설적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와, 벌써 2달 만에
최동석 인사혁신처장을 왜 끝까지 데리고 갈까요? 최동석 인사혁신처장은 국민의힘을 비판한 사람이 아니에요.
민주당을
민주당을 비판했죠. 누구? 민주당 내에서도 친문계들을 비판을 했습니다.
친문.
안고 가는 이유? 친문계에 대한 명확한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이재명 대통령한테는 가장 큰 유인이었다라고 보거든요.
어. 음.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현재 벌써부터 소위 이제 명청대정이라고 대표되는 친문계가 다시 당권을 위시해서 대권을, 차기 대권을 노리고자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벌써 일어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조국 전 장관 사면도 엄밀히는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유인이 있겠어요?
음.
자기 지지율 빠질 거 몰랐겠습니까?
어.
<laughs> 알면서도 해줬다라는 거죠. 왜? 여러 청구서들이 있었기 때문에 라고밖에 볼 수가 없죠.
아, 근데 이 청구서를 안 받을 수는 없었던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재판이 중단된 거지 재판 자체가 사라진 게 아닙니다.
아.
약점이 너무도 많죠. 그러니까 제가 구체적으로 민주당 내에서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는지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음.
그런데 정확히는 양측 모두 다 서로에 대해서 경멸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친문계와 친명계가, 그리고 지금 친문계가 정청래 대표를 중심으로 다시 당권을 장악하기 위한 초석을 쌓고 있다.
예. 어.
이것도 분명해 보이죠. 그 정청래 대표가 호남에서 최고위를 열었잖아요.
예, 그때 뭐 안원 의원들 막 공개적으로 뭐라 하지 않았어요?
그 의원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박찬대 후보들을 공개 지지했던 사람들입니다.
아, 또 그런 게 있어요?
예. 박찬대 후보를 공개 지지했던 사람들이 최고위에 불출석을 했고요. 우리 지역으로 우리 당대표가 왔는데 불출석을 했습니다.
응.
여행을 갔어요.
아.
<laughs> 연수를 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보기 싫다는 거거든요. 거기에 박찬대 대표는 보란 듯이 군기 잡기를 시작을 했고요.
정청래, 정청래.
그 정청래 대표가 군기 잡기를 시작을 했죠.
예. 예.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지금 민주당이 어떻게 돌아가는지가 너무도 명징하게 보이는 거예요.
야, 이게 심상치가 않네요, 이게.
그럼요. 그러니까
아니, 어떤 분은 원정님이 친문이 이긴 걸로 보인다고.
그렇죠.
친문이 이겼어요.
애초에 이재명 대표가 개딸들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대통령을 어쨌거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밀었던 것이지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민주당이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어. 아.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에서 좀 뭐랄까요? 그 색깔에 맞는 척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좌파 그 자체라고 보진 않거든요.
음. 그냥 극좌는 아니다.
그렇죠. 정책들을 보더라도 오히려 조금 저는 이를테면은 좀 세제 개편안 같은 것들, 뭐 지금 적대적으로 하다가 뭇매를 맞기도 했지만 종부세 폐지 얘기가 나오기도 했고요.
예.
심지어는 그 52시간 유연화 같은 것들도 이재명 대통령은 뭐 이게 제스처일 수도 있겠지만 하고 싶다라는 의지를 비춘 적이 있었어요.
뭐 말을 계속 바꾸고 있긴 하지만요.
그렇죠. 왜 막혔습니까? 진성준 정책위의장 같은 민주당의 그런 또 뭐랄까요? 찐 운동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런 세력들에 의해서 다 제지를 당했죠.
아.
그러니까 글쎄요. 저는 이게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입장이지만 이 민주당 내 갈등을 굉장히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고 저희 입장에서는 김어준 씨나 문재인 같은 사람보다 <laughs> 예, 만약에 둘이 갈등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흥미로운. 그래서 저희가 이것도 참 하나의 관전 포인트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 당정 갈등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무섭거든요.
어. 예.
사실 윤석열 전 대통령도 민주당 때문에 무너졌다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한동훈 때문에 무너진 겁니다.
음. 음.
결과적으로 여당이 내부에서 비판 총질을 하기 시작하면 대통령실 속수무책이에요.
그러니까 야당이 비판하는 것보다 여당 내부에서 그런 소리들이 나오는 게 더 크리티컬하다.
네. <clears throat> 그럼요. 더군다나 야당은 기본적으로 대통령을 공격을 하기 때문에 야당을 레버리지로 삼습니다.
음. 어.
야당을 지렛대로 공격을 하니까 정확히는 입법부가 다 행정부를 공격을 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 190여 석의 여권 권력을 이용해서 특검 통과를 시키겠다라고 하는데 엄밀히 우리 당 108명이 똘똘 뭉쳐있고 대통령의 제2후보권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특검이고 탄핵이고 다 막을 수 있었어요.
음.
맞지 않습니까?
음. 음.
물리적으로 우리가 방어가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왜 방어가 안 됐죠?
음.
우리 당에 있는 내부 총질 세력들이 민주당의 192석을 지렛대 삼아서 협박질을 했기 때문에 <laughs> 네, 그게 결과적으로 당정관계 파탄의 원인이었죠.
음. 음.
당정관계 파탄 때문에 윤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초유의 의사결정, 극단적인 결정을 할 정도로 내몰리게 된 것이고요.
음.
그렇다라고 하면은 한동훈 전 대표를 위시한 친한계라고 하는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계엄 유발 세력이라고 해도 이상한 게 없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피해자 코스프레 하고 있죠.
음.
이게 지금 국민의힘의 문제라고 저는 보고요. 정청래 대표도 지금 비슷한 코스로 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한동훈 전 대표와 다른 점은 한동훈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산물이었어요.
음. 어.
그러니까 본인의 정치적인 서사가 뭐가 있습니까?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옛날부터 민주당에서 영향력이 좀 더 있었죠.
그럼요. 오히려 더 전통 민주당에 가깝죠.
예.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가 민주당에서 의원직을 할 때 이재명 전 대통령은 오히려 민주당에서는 정말 말단이었어요.
그때 비주류 취급받지 않았나요, 그때?
그렇죠.
예.
실무자 수준이었죠.
예.
그러니까 그랬다가 지금 대통령이 된 거죠.
음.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은 정청래 대표는 뭐 저희는 인정하지 않지만 뭐 나름대로 레거시가 있는 겁니다.
음.
민주당 내에서. 한동훈이 무슨 레거시가 있죠? 한동훈의 레거시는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였다라는 것이었고요.
음.
지금의 레거시는 그런 윤석열 전 대통령을 배신하고 공격하고 있는 게 레거시인 거예요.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윤 전 대통령이 없으면 존재 이유 자체가 없는 게 한동훈 전 대표라는 사람의 정체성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사라지면 본인도 사라지는 건데 본인이 윤 전 대통령 공격하면서 존재감을 확인하니까 굉장히 당혹스럽죠.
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부산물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통령은 그래서 당원들께 실체를 들통에 놔버렸습니다.
음.
근데 정청래 대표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입지가 강하고 친문계 비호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더 열세인 상황에서 아마 다투게 되지 않을까라고 다들 전망을 하고 있죠.
음. 음. 이 파워 게임이 아.
네, 그래서 민주당의 이제 당정 관계의 어떤 흐름을 지켜보는 것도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다.
지금 훈이아님이 정청래를 응원해야 되는 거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둘 중 하나 굳이 선택을 해야 된다면 이재명 대통령 쪽을 응원하는 게 조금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laughs> 예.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제 친문계 세력이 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약세인 쪽에 좀 지지를 하는 것이 훨씬 더 이게 제어하기가 좋습니다.
예. 음. 아, 싸움이 더 그렇게 되고 또 장작을 넣으려면은 굳이 센 쪽이 아니라 약한 쪽에 넣는 것이 낫다.
<laughs> 민주당이 왜 한동훈을 지지했는가를 살펴보면 답이 나오죠.
아.
민주당이 왜 윤 전 대통령이 아니라 한동훈을 지지했겠습니까? <laughs> 예, 한동훈을 그쪽도 앞세워서 윤 전 대통령을 흠집내려고 하는 목적을 달성을 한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 EEJ라고 하죠.
음.
네, 이런 상황에서 뭐가 우리한테 또 효과적인 전략인지를 또 선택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또 속보로 나온 내용이 있죠. 오늘 나온 건데 25일 날 드디어 취임 82일 만에 예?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만난다고 합니다. 누가?
네.
이재명이요. 한미정상회담이 드디어 성사되는 건데, 근데 이 둘의 만남 막 기대, 설렘 이런 것보다는 걱정, 우려 이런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제발 외교 참사만 나지 마라.
<laughs> 제가 아까 제가 이미 참사예요.
<laughs> 뭐 이런 우려들. 이미 참사예요.
그러니까 아니 3달 만에 지금 상견례를 하는데 이게 그냥 실무 협의를 하러 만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게 얼마나 우리나라를 무시하는 처사입니까?
예. 국빈 대우도 아니고.
근데 그 무시라는 게 기분 나빠야 되는 게 정상인데요. 이해가 된다니까요. 아, 왜냐면 지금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이 뭘 하고 있습니까? 아니, 한미 정상회담을 맘대로 연기를 건의를 한다는데 한미 정상회담 혼자 하나요? 아니, 한미 연합훈련 혼자 하나요? 미국이랑 협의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한미연합훈련, 예.
예, 한미연합훈련. 그런데 그것을 북한 눈치 보겠다고 맘대로 바꿔버리고 대북 확성기 같은 우리나라 진짜 그 가장 효과적인 사상전 수단들을 스스로 포기해버리고, 아니, 북한 인권보고서가 그냥 보고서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동독과 서독에서도 동독이 공산당이었지 않습니까?
음. 음.
공산당 세력에 의한 인권 유린 실태를 서독이 다 기록을 했던 겁니다.
음.
왜? 통일되면 우리가 처벌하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이것을 아카이빙해서 기록으로 남기겠다라고 한 것이고, 실제 동독의 이 공산당에 속해 있던 그런 간부들이 상당한 위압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어.
통일되면 우리가 정말 처벌받을 수도 있겠구나. 그게 동독 주민들의 인권 보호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 연구 논문을 통해서 입증이 됐습니다.
예.
우리나라가 왜 그런 이런 행동을 하느냐.
북한에 지금도 아오지 탄광을 비롯한 얼마나 많은 인권 유린 실태 차마 입에 담을 수조차 없어요.
인권 유린 실태. 예. 아니, 탈북민들 얘기 들어보면은 와, 경악할 정도예요.
그렇죠. 우리가 그런 북한 정권이 아니라 주민들의 편에 서서 그 주민들의 인권 유린 실태를 국제적으로 알리고 기록을 해서 우리가 언젠간 처벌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위력을 행사하는 것이 조금이라도 인권을 위하는 그런 행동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한반도 안에 있는 북한 주민들은 엄밀히 우리나라 국민들이에요.
음.
보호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입법되고 8년 만에 안 하겠다. 발간 자체를 안 하겠다. 북한 그 정권이 어떤 인권 유린 행태를 하든 말든 우린 좌시하겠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놀라운 행보를 한 것이고, 이것은 북한의 비핵화를 바란 미국 입장에서는 맞지 않는 방향이죠.
야. 어.
미국은 북한을 끝없이 압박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북한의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합니다.
음.
제가 봤을 때 이런 것들은 조금만 더 나가면 대북제재 위반이 될 수도 있어요.
거기까지.
그럼요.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을 이롭게 하는 경제적인 행위들을 했을 때는 대북제재 위반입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관광 사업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약간 좀
그거 지금 논란이 되고 있죠. 우리가 북한의 컨텐츠를 우리나라에 적극적으로 뭐 수입을 하겠다는 건지 우리나라 국민들이 북한의 컨텐츠들을 쓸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엄밀히 따지면 그 저작권이 북한에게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그럼 우리가 북한에게 경제적으로 이롭게 하는 상황이 될 수 있어요.
돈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럼 대북제재 위반이 될 수가 있죠.
아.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 가지 논란들을 지금 낳을 수 있는 행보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정권을 유화적으로 보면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닐까요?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이른바 친족세, 친중세, 친북세를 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고요.
음. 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좀 불쾌한 골짜기를 저희가 걷고 있는 거죠.
어.
이번에 만나서도 안보 청구서를 들이밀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안보 청구서. 뭐 방위비 얘기 나오겠네요.
그렇죠. 방위비를 우리가 1조 지금 3천억 정도를 부담을 하고 있어요, 매년.
예.
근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말도 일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우리나라가 그 전작권을 미국에게 부여를 함으로 인해서 미국이 우리나라의 정보 자산들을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21조 원이 넘는 가치입니다.
어.
그것 때문에 전쟁이 억제돼서 우리나라가 1년에 얻는 경제적인 효용만 100조가 넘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봤을 때 우리가 미국을 활용하고 있다라고 봐야 돼요. 미국에 굴종하는 게 아닙니다.
음.
미국이 우리나라에 도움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주권 운운하면서, 그러니까 주권도 우리 스스로를 지켜야 주권이죠.
음. 음.
우리가 지금 미국의 21조가량의 정부자산 포기하면 북한에 미사일 쏘는 게 도발인지 전쟁 위협인지 파악할 능력은 되나요?
아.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미 선동을 하면서 전작권 환수 운운하는 얘기를 지금도 민주당이 최근까지 해왔다는 거예요.
음.
이재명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내 임기 안에 전작권 환수하겠다라고 공언을 했었죠.
음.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쾌재를 부르는 겁니다. 안 그래도 우리가 지금 방위비를 더 받고 싶고 방위 못 받을 바에야 주한미군 철수 얘기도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민주당이 빌미를 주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나라 안보에 불리한 협상 조건들이 성사될 수가 있는 것이고, 안보 위협이 커지면 경제도 자연스럽게 나빠지는 겁니다.
음. 리스크가 있죠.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나라가 안정적이라고 하는 사인을 줘야 이게 바로 대외 신인도고 대외 투자가 활성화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외국 투자가 이어지는 거죠.
맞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빠진다?
어.
저희가 이를테면 외국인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한국이 지금 전시 상황이 휴전 상황인데 미군이 빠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불안해지죠?
그렇죠. 한반도의 불안이 커지게 되고 북한의 도발 행위가 더 잦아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한국에 투자했다가 무슨 봉변을 당할 줄 알고, 이게 기본적인 그 경제 흐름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한미군이 다 경제 안보가 불가분의 관계인 건데 이번에 안보 관련해서 제대로 협상을 못하면 경제적으로 심각한 타격이 될 수가 있죠. 더군다나 지금 관세 협상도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직 25%를 받고 있어요.
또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적용되고 있습니다.
아.
15%로 아직 확답을 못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쌀도 말이 다르지 않습니까? 아직도 진실공방이 해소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그렇죠.
라이스.
쌀과 소고기 아직 우리는 아니 한국이 개방하기로 했다. 역사적인 개방을 약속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이것도 지금 아직 확답을 못 받았습니다. 대체 무슨 협상을 하고 온지 저는 이해가 안 되고, 그래서 이번에 만나서도 글쎄요.
<laughs>
우리가 더 퍼주지는 않으면 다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자, 저희 광고 하나 진행하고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저희 펜앤마이크 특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광동제약 제품입니다. 저분자 콜라겐 이미 이용하신 분들 중에서 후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이 저분자 콜라겐 펜앤마이크 특가로 구매하시면 매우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한 박스 1개월 분량에 13,000원, 세 박스 3개월 분량에 30,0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시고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나와 있는 1661-6915 문의전화 1661-6915 전화 주시면은 정말 간편하게 문의 및 구매 상담 가능하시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방송 마무리 코멘트도 부탁드릴게요.
네, 참 다사다난한 하루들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네.
저는 이렇게 두 달 만에 나라가 쑥대밭이 될 수가 있나 정말 신기할 지경입니다. 제가 오늘 참 차마 다 말씀을 못 드렸지만 우리 경제가 지금 너무 큰 위기 상황에 있습니다.
물가도 오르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미국과도 지금 온플법 같은 것들이 뇌관이에요. 그리고 지금 노란봉투법 때문에 그 유럽 상공의회소에서 떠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예.
미국 소속의 기업들도 마찬가지 입장입니다.
미국도. 예.
더군다나 지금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 기업들 <clears throat> 잡돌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업들 잡고 있습니다. 아니 중대재해 문제 중요하죠. 사고 안 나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사고가 났다라고 해서 그거를 회장까지 모두 다 책임을 묻는 방식이라고 하면 기업이 어떻게 경영을 하겠냐 이겁니다.
누가 기업을 할까요?
이를테면 강선우 후보자가 보좌진 갑질을 했잖아요. 보좌진이 갑질을 당해서 좀 심각한 뭐 안 좋은 결정을 하게 됐다라고 했을 때 중대재해처벌법의 심리의 그 법리에 의하면 이재명 대표가 처벌받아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도 처벌 받아야 되는 거네요.
대통령도 받아야죠. 여당에서 사고가 났으니까 납득을 하겠습니까? 아니 애초에 대통령이 그런 말 하지 않겠어요? 그걸 내가 어떻게 하냐. 아니 기업도 똑같은 거예요. 아니 현장에서 그 현장의 지휘 통제를 하는 그런 간부급들의 근로자들의, 그렇죠, 노동자들이 그런 지휘를 잘 따랐다라고 하면, 규범대로 갔다라고 하면 당연히 산재 인정을 받을 건데 그렇지 않은 변수들도 많은 것이고, 그렇게 해서 불미스러운 사고가 났을 때 다짜고짜 회장한테 책임지라고 하면 그게 되겠냐 이겁니다.
그런 포지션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기업들이 호소를 하고 있는 건데 오히려 지금 그런 사례들을 더 부각을 시키면서 중요한 문제지만 그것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국무회의에서 저희가 방금 이런 얘기했던 국민적인 관심사들이요, 민감한 이슈들 언급 안 합니다. 계속 기업들만 잡돌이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도 지금 뭐 대통령이 콕 집어서 지금 언급을 하고 있잖아요. 콕 집어서 언급을 하면 대통령의 말이 곧 지침인데 얼마나 많은 페널티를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정부 자금이 출자된 은행들도 페널티를 줄 것이고요. 공정위도 제재를 할 수가 있고요. 국세청도 안 좋은 그런 어떤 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기업들을 옥죄기만 하는데 어떻게 우리 경제가 좋아지겠습니까? 지금 건설 경기가 얼마나 나쁩니까? 그러니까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정부가 승인을 안 해줘서가 아니에요. 단가가 안 맞아서 못하는 겁니다. 단가가 왜 안 맞죠? 규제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주 5일 일을 하면 5년 공사를 할 것을 주 4일째를 하라 그러면 8년, 9년 해야 됩니다. 자재비는 몇 곱절이 더 드는 것이고요. 지금도 단가가 안 맞아서 건설 경기가 엉망인데 이런 식으로 근로시간제는 더 늘려버리고 오히려 자재비는 오히려 이게 물가 인상 요인들 때문에 더 천정부지로 치솟으면 어떻게 우리가 효과적으로 건설 경기가 돌아가고 공급을 할 수가 있죠? 부동산 대책이 대출만 억제면 그만인가요? 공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상황들을 더더욱 악화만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정말 기상천외한 법들을 다 만들고 있어요. 우리가 그 박근혜 정권까지 고용보험을 10조 가까이 기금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 때 그 고용보험 악용되고 있는 거 아시죠? 1년만 일하고 퇴직을 해버리면 6개월 동안 무상으로 퇴직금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고용보험이 흑자만 기록하다가 문재인 정권 되자마자 적자로 돌아서서 지금 마이너스예요. 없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또 <laughs> 무슨 아르바이트생 일주일에 15일 이하 일하는 아르바이트생들도 2년 이상 근로하면은 무기계약직으로 바꾸도록 전환하도록 또 법을 만들고 있어요. 그럼 사장들이 어떻게 하죠? 2년 되기 직전에 잘라버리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지금 노동정책들을 마구마구 펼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정말 절규를 하고 있거든요. 참 저는 이 나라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매우 걱정이 되는 지금 하루하루고요. 문재인 정권 때도 참 1년 만에 최저임금 25% 늘리고 공공부문 81만 개 일자리 정책하고 탈원전 한다라고 해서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는데 지금 그때보다 더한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많은 걱정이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저희 국민의힘이 조목조목 지적을 하고 조금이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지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렇게 사분오열 돼서야 저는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전당대회가 마무리되는 대로 민주당에게 화력을 집중할 수 없게 만드는 당정관계 파탄 내부 총질 세력들에 대해서 엄중한 철퇴를 가하고요. 우리 당이 정말 정상정당으로 다시 거듭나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희 끝으로 저희 이거 화면 주목 좀 해주세요. 저희가 펜앤마이크가 이제 한 가지 더 소개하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이겁니다. <clears throat> 저널리즘 아카데미 수강생을 모집을 합니다. 저희 펜앤마이크 후원을 하고요. 언론을 감시하는 1인 미디어라는 카피라이트에 이렇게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9월 4일부터 11월 6일까지 8주 동안에 이렇게 진행되는 커리큘럼인데 전현직 언론인들, 정말 유명하신 전현직 언론인들이 강사님으로 초빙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널리즘 아카데미 수강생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매주 목요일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총 8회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렇게 자 강사진이 있죠. 네, 오정환, 정철웅, 박상규, 백지원 대변인도 이렇게 강사진에 포함이 됐고요. 박상규, 강명일, 노태정, 고대영 전 KBS 사장 이렇게까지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참여 원하시면은 네, 번호가 없네요. 번호가 없고 이 화면 캡처 하신 다음에 저기 밑에 좌측 하단에 메일 나와 있는 거 있죠? Gmail로 나와 있는 거기다가 문의 메일 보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PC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3,000원, 3개월분 세 박스에 30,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600mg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5,000원, 3개월분 세 박스에 35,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